성령의 보증과 담대한 믿음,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바울이 왜 그 수많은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비결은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겉사람은 낡아, 낡아가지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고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이루게 하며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는 것, 어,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에 주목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 모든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다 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어, 여기까지만 해도 참 좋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우리가 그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그 영원한 영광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영광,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서 만나게 될 그 영원한 면류관, 정말 확실한 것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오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은 바로 그 답으로 이어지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실한 보증을 주셨는데 그 보증이 바로 성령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앞, 앞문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온, 어, 영원한 집, 부활의 몸, 죽을 것이 있어 생명의 삼킨 바 된 것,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혹은 어제 우리가 이야기 나누었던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지금 약, 우리에게 이 언급된 것, 이 모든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와왔지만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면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하시니 뜻을 변하지 않으, 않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만 주고 끝내신 것이 아니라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 어, 보증이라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증 언제 많이 제일 씁니까? 보증금이라는 말 할 때 가장 많이 쓰죠. 보증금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까? 내가 원래 내야 될 백 퍼센트의 금액이 있는데 그 중에 몇 퍼센트만 먼저 내요? 일반적으로 저 몇 퍼센트 먼저, 몇 퍼센트를 내는지 모르겠는데 한 십 퍼센트 정도 냅니까? 네. 예를 들면은 뭐 연일에 아파트가 뭐 한 이억이다 그러면 내가 한 이천만 원만 내고서 그 집을 계약을 하는 거죠. 그 이천만 원은 보증금인데 그 이천만 원이 갖는 의미는 뭡니까? 내가 이억을 낼 건데 지금은 이천만 원만 먼저 내겠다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영원한 영광을 약속해 주셨는데 그거 다 주실 건데 손으로 짓지 아니한, 여기 보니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로 인도하실 것인데 지금 아직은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으니 보증금으로 누구를 먼저 보내주신 거예요? 성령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야, 너희가 성령을 받았을 때에 한번 생각해봐. 그 성령으로 내가 성령을 보내준 게 다가 아니야. 성령은 내가 너에게 줄 그 모든 것에 아주 조금, 그런데 내가 완전히 모든 것을 너에게 줄 거다라고 하는 약속으로, 보증금으로 내가 너에게 성령을 보내었다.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육 절과 오 절 사이에 우리가 방금 살펴봤잖아요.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것을 어떤 말로 이어가고 있냐면 그러므로라는 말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그러므로라는 신앙이 참 약한 것 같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혹은 기도하시는 가운데, 찬양하는 가운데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하루에 한 번씩 찬송가 일 장부터, 그때는 오백 몇 장까지 있었잖아요. 하루에 한 번씩 일 장부터 오백 몇 장까지 있는 찬송가를 혼자서 아는 것만, 모르는 건 못 부르고요. 그때 뭐 반주기가 있습니까? 뭐 제가 기타를 아직 치지도 못할 텐데 기타도 못하죠. 뭐 유튜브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제가 예배 때 들었던, 그래서 알게 된 찬양들 있잖아요. 그 찬양들을 일 장부터 시작해서 끝장까지 이렇게 넘기면서 하루에 한 번씩 불렀습니다. 그때 저는 제가 왜 그렇게 열심히 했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네. 그런데 그 중학교 이 학년 어린 나이에도 제가 찬송가를 부르면서 은혜가 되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도 그때 제가 찬송가를 부르면서 참 많은 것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어떤 걸 깨달았었냐면 이런 걸 깨달았습니다. 일 절에는 괴로움으로 시작하는데 보통 삼 절이나 사 절에서 끝날 때에는 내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바라보는 것으로 대부분 가사가 끝나더라고요. 그게 저한테 너무 은혜가 많이 됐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도 그 가사의 흐름이 너무 좋아서 찬송가를 정말 열심히 혼자 불렀던 생각이 납니다. 어린 나이에도 그것을 깨닫고 그것이 그렇게 좋았는데 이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알고 더 많은 것을 생각하고 더 많은 것을 경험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찬, 찬양을 부르고 기도를 하면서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고 더 많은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데, 그것을 받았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 때문에 그러므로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그러므로의 연결이 굉장히 연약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깨달, 깨달았어요. 그러므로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러므로 내가 담대한 믿음으로 행동해야 되겠다. 그러므로 내가 성령님이 보증으로 주어졌으니까 담대한 신앙을 가져야 되겠다 라고 하는 이 부분이 너무 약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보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칠 절 말씀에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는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죠. 우리가 보이는 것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이죠. 당장 눈앞에 좋은 것이 있는데, 당장 눈앞에 내가 조금만 거짓말하고 조금만 눈 감으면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데 어떻게 그런 것을 내버려 두고 보이지 않는 것, 아직 오지 않은 것, 올지 안 올지도 알 수 없는 그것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향하여 행동하는 것입니다. 보는 것을 위하여 행동하지 않는 성도, 그것이 성령의 보증을 받은 성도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아직까지도 내 눈앞에, 내 귀에 들리는 것으로, 내 마음이 지금 느끼는 감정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면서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에 주목하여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그 보이지 않는 것들이 성령님이 보증이 되어 주셔서 얼마나 우리에게 확실한 것인지, 눈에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오지 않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그 약속을 해주신 하나님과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약속이 얼마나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장에 좀 불안해 보일 수 있어요. 제가 어저께부터 어, 피아노 반주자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잖아요. 어, 지금 기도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픈을 할까 말까. 예, 어저, 그저께 낮에 제가 박노아 목사님 부부를 만났거든요. 점심을 같이, 어, 그분들 휴가라고, 휴가니까 어디 가셔야 되는데 자녀들이 학교를 계약을 해버려가지고 어디 가지 못하고 이제 저희들을 만나러 오셨어요. 그래서 같이 얘기하다가 우리 피아노 반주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어디 가서 인위적으로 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기를, 이거 뭐 말도 안 되고 갑자기 어디서 시간 딱딱 맞춰서 반주자가 나타납니까? 그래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나누는데 박노 목사님이 어? 잠깐만요. 제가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더니 막 문자를 막 여기저기 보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어, 그 교회 이름 정확하게 아닌데 늘사랑교회인가요? 저쪽 그 북구 쪽에 있는 교회인데 그 교회에 어떤 분이 이제 나이는 저랑 좀 엇비슷하신 분인가 봐요. 그, 어, 교회를 다니시다가 지금은 교회를 안 나가신대요. 그런데 이제 박노아 목사님 교회의 한 성도님하고 친하게 됐대요. 아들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 그 라이트하우스 포항교회로 이끌려고 이제 막 열심히 전도를 했는데 그분이 그러더래요. 지금은 교회를 안 나가시는데 그 원래 그 교회의 반주자였대요. 전체 반주자. 그랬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래요. 제가 교회에 다시 나가, 나가고 싶은데 어, 반주를 할 수 있는 교회를 찾고 있어요. 이러더래요.
그래서 박노아 목사님이, 왜냐면 라이트하우스 포항교회는 반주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 교회를 안 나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가 나온 게 지금 한 달이 안 됐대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한번 알아볼게요 하고 막 하셨는데 아직 다시 저한테 연락이 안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이 올지 안 올지, 또 아니면 완전히 다른 분이 오게 될지, 아니면 우리는 한동안 반주자 없이 지내야 될지 잘 몰라요. 그리고 상당히 불안해 보이죠. 이 말씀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미래는 한, 한치 앞을 알 수 없고 불안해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시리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같이 기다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같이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것을 어, 제가 설레발이 될까봐 말씀을 못 드리다가 오늘 어, 굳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경험했으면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지금 어, 몇 개월 동안 버티면서 기도해 왔잖아요. 이제 버티면서 기도해 오면서 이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날이 아, 엄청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래서 너무 기대가 돼요. 걱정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아, 반주자가 없으면 그때는 뭐 요새 컴퓨터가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우리 지금도 반주기로 하잖아요. 이렇게 그냥 하면 되죠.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보다 더 기대가 되는 건, 와, 하나님이 일하실 시간이 가까이 다가왔다. 잘 모르겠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 일부러 삼 일을 지나서 주님이 도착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일부러 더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게 만드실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오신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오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붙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의 보증되시는 성령의 능력 안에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